다이어트 전날이니까 먹고 싶은 거 컬리에서 시켰어요. 요즘 짬뽕이 땡겨서 이거 저번에 먹고 너무 맛있었음. 이거 내가 좋아함. 소금집 가보는 게 소원 중에 하나. 아, 디저트. 요거는 배송비 채우려고. 그래서 오늘 이걸 야무지게 먹어볼게요. 지금은 씻고 왔고 스킨케어 해주려고요. 제가 여기 쥐젖 있었거든요. 아, 근데 요거 하나가 너무 거슬리는 거예요. 몇 개가 쥐, 있긴 한데 더. 그래서 제가 엊그저께 그냥 쪽집게로 뽁 뽑아버렸어. 요거는 너무 기름져가지고 다음 거 바르기 전까지 조금 텀을 줘요. 지금 이거 보고 있어요. 끝! 지금 아직 물 한 모금도 안 먹은 상태거든요. 몸무게 한번 재볼게요. 물. 좀 차가워. 근데 후기 보니까 원래 잠봉집 바게트보단 부드럽다고 하더라고. 다음에 서울 가면은 꼭 잠봉집 가볼게요. 먹어볼게. 안 데웠어. 그냥, 그냥 빵이랑 햄이랑 버터 맛이에요. F에 돌려볼까? 버터가 좀 스며들긴 했는데 아직은 재구매 의사는 없음. 이거 먹으려고요. 그 짬뽕, 돈가스. 아, 냉장고 문이 덜 닫혀가지고 조금 해동된 거예요. 그래서 터졌음. 그다음에 요 소스 맛있어요. 먹어볼게. 요 국물 맛있음. 오, 매콤해. 맛있다. 국물이랑 같이. 돈가스 먹어볼게. 음, 이 돈가스 진짜 맛있어.
손에 이런 꺼스름 이런 거 조금 자르려고요. 이거 태국에서 사왔던 파우치. 지금 어디 가냐면요. 친구가 오늘 제 관련 좋은 꿈 꿨다고 해가지고 복권 사러 가고 있어요. 지금 복세권을 살거든요. 비 오지만 그냥 우산 안 쓰고 감. 여러분 이거 살 때 팁 알려줄게요. 지금 여기 위에가 잘려 있잖아요, 이 글씨가. 근데 이 글씨가 안 잘려 있는 상태로 이렇게 두 개 세트를 사야지 이십억을 받는 거고, 지금 이거 한 장은 십억 된 거야. 십억? 그래서 이, 십억에서 이십억인 거야. 지금 위에 거 먼저 긁고 이게 십억 되면 빨리 다시 사러 가야 돼. 아, 다행히, 다행은 아니고 십억이 안 됐어요. <laughs> 에이.
지금은 일곱 시 반을 향하고 있고요. 아, 졸려. 제가 몇 년 전에 피티 한창 받을 때 샀던 그 유명한 다이어트 책, 웹툰 책이거든요. 그래서 이제 몇 년 동안 먼지가 쌓여 있던 걸 한번 이제 읽어볼까. 다이어트 기념 해볼까, 읽어볼까 합니다. 이거를 샀어요. 애사비, apple cider vinegar. 이거 뭐 공복에 뭐 먹으면 좋다고 해가지고 요번 다이어트 하면서 한번 투자해봤어. 요번 다이어트 하면서 한번 먹어보려고 샀고, 제가 잘 먹을지 안 먹을지 몰라가지고 있는 것들 중에 제일 용량이 작은 걸로 샀어요. 그래서 내일부터 한번 냄새 맡아볼까? 그냥 식초? 아무튼 오늘 이제 열두 시가 다 돼가거든요. 열한 시 반이니까 이번 다이어트는 너무 오버하지 않고 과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내가 다이어트를 하는지 안 하는지 스스로 좀 속여가며 좀 스무스하게 해볼 거라서 크게 솔직히 부담은 안 되고, 아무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, 제가 요즘 밀고 있는 인사예요. <laughs> 아무튼 아자아자 화이팅 해가지고 다음 영상은 좀 감량한 모습을 보여드리는 걸로. 아무튼 안녕.